수지구 성복동 행정복지센터는 우리 동네 함께 쓰는 우산 150개를 제작해 성복천에 비치했습니다. 성복역과 아파트 주거단지를 잇는 성복천은 밤낮으로 주민들의 이동이 많은 곳입니다.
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작은 정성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또 우산이 된 것 같아요. 앞으로 비가 오는 날 하늘을 가릴 수 있는 우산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.
함께 쓰는 우산은 성복 2교와 4교에 비치됐고 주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성복천을 찾는 주민들이 갑작스럽게 비를 맞거나 햇빛이 강하게 내릴 때 곤란한 경우를 이제 보고 착안하게 되었습니다. 성복동 함께 쓰는 우산, 주민들이 보다 편안하게 성복동을 이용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성복동 행정복지센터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우산 소독 등 방역관리도 철저히 할 방침입니다.